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월 이십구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낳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말씀의 제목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입니다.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을 큰 무리가 환영합니다. 무리 중에 있던 한 사람은 예수님께 소리를 지르며 절박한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자신의 귀신 들린 아들을 고쳐달라는 간절한 아버지의 비통한 마음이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주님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 주기를 구했지만 제자들은 실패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구 장 일 절에서 모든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과 권위를 주셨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님께 받은 그 모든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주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믿음이 없고 패역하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과연 주님을 향한 믿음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을 믿는 것은 과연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내쫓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 엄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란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다른 존재를 의지하여 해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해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이 교만에 빠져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교만에 빠져 자기 자신을 높이며 의지하게 될 때 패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은 하나님께서 패역한 자를 미워하신다고 설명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주님께 쓰임받아 사역에서 성공하는 그때가 영적으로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가르쳐줍니다. 사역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그 자리에서 교만이 싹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에서 해방된 아들을 아버지에게 돌려주시며 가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악의 세력을 제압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 앞에서 증거하셨습니다. 주님을 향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내쫓지 못해 실패한 제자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귀에 담아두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제자들이 교만해져 귀신을 내쫓지 못했던 이유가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져 사라졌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자들의 마음에 살아 역사하여 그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다면 그들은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겸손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에서 사라지자 제자들은 교만해졌고 어리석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장차 사람들로부터 당하게 되실 십자가 고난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마음에 담아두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마음 중심에 담아두는 성도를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에 담아둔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을 날마다 닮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충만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라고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마음에 담아두어 주님의 말씀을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설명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서로 다투며 누가 큰지 서로 비교하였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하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교만이라는 것을 뿌리 뽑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끊임없이 자라가는 교만의 싹을 꺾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서로 누가 큰지 격렬하게 다투고 있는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를 한 명 주님의 곁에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게 되면 곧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설명하십니다. 사회적으로 가장 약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자를 영접하여 가장 작아진 자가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나는 과연 누구를 영접하며 누구와 교제를 나누고 있는지 우리의 관계를 점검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낮은 곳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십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낮은 곳으로 초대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낮은 곳에서 천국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제자들을 무섭게 책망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교만하게 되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 귀신을 내쫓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주님의 십자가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며 낮은 곳을 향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높아지려는 세상 속에서 십자가의 정신으로 낮은 곳을 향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낮은 곳에서 이루시는 천국을 경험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교만해지려고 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날마다 선명하게 보이게 하시고 주님의 살아있는 그 말씀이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라고 가르쳐주신 예수님, 우리를 낮은 곳으로 초대하시니 그곳에 천국을 세우시는 주님을 향해 믿음의 걸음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